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스물여덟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성 이, 사분기 대상 집중 착공 공사 재개 활동이 오늘 화상 연결 형식으로 개최됐습니다. 장춘시에 주회장을 설치하고 전성 기타 지역에 분회장을 설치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긴 전금진이 도나 고특생물 과학기술 대상 현장에 설치된 연변 분회장에서 주회장을 향해 우리 주 대상 착공 공사 재개 정황을 보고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이고 주장인 홍경이 연변 분회장 활동에 출석했습니다.
연초일에 우리 주에서 착공 또는 공사를 재개한 오천만 원 이상 대상은 백육십 개로 착공 공사 재개율이 칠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총 투자는 칠백사십오억 원이고 연도 계획 투자가 이백십억 원입니다. 그중 신축 대상이 칠십삼 개로 총 투자가 이백오십삼억 원, 연도 계획 투자가 백이억 원입니다. 계속 건설 대상은 여든일곱 개로 총 투자가 사백구십일억 원, 연도 계획 투자가 백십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 봄철 집중 착공 대상에서 이미 공사를 재개한 대상이 마흔한 개로 공사 재개율이 오십칠 퍼센트이고 나머지 대상은 유월 전에 전부 공사를 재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 주 집중 착공 공사 재개 오천만 원 이상 대상은 스물한 개로 총 투자가 팔십삼억 원입니다. 이, 사분기 말까지 또 대상 쉰 개가 착공 또는 공사를 재개, 상반년 착공 공사 재개율이 전년 계획의 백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성 이, 사분기 대상 집중 착공 공사 재개 활동이 결속된 후 전금진, 홍경은 도나시 의약산업 대상 집중 착공 활동에서 손으로 도나 고특생물과학기술, 길림 일죽제약, 길림 금폐격 약업 화학약 원료약 기지, 길림 건진형 의약건강산업단지, 길림 화강공업단지, 가이라잉 약업 제삼 공장 등 대상 건설 현장을 답사하면서 대상 진척 정황을 자세히 료했습니다. 주 지도자 소경화, 류암지, 리중경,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직속 관련 부문 주요 책임 동지, 각현시 당위 혹은 정부 주요 책임 동지들이 연변 분회장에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연변조선족 자치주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제일 차 전체회의가 이십칠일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기이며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전금진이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전금진은 전면 의법치국 새 리념, 새 사상과 새 전략 및 민족사업을 강화 개진할 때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사상을 깊이 관철하고 우리 주 민족사업 법규 체계를 한층 건전히 하고 보완해 연변 고품질 발전을 추동하고 전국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시범주를 쟁취하는 데 법제 보장과 법치 준칙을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부석이고 주장이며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홍경이 회의에 출석하고 주인대 상무위원회 주임이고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장태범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회의에서 주인대 상무위원회 부주임이며 자치조례 소정 사업지도소조 판공실 주임인 림송이 자치조례 소정 임무 분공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우리 주 자치조례는 실시된 삼십칠 년대 우리 주가 법에 의해 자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을 보장하고 평등, 단결, 호조, 조화의 사회주의 민족관계를 공고 발전시키며 전주 개혁 발전의 안정된 국면을 촉진하는 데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자치조례에 대한 수정은 당의 민족리론 성과를 실천하고 법제 통일을 실현하며 고품질 발전에 부응하는 객관적 요구입니다. 전주 각급 각 부문은 인식을 제고하고 사상을 통일하며 공감대를 형성하고 자치조례 수정사업의 중요한 의의를 깊이 파악하며 사명감과 책임감을 확실히 제고해 조례 수정사업을 기한 내 질 높게 완수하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자치조례 수정에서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히 수립하는 조선을 단단히 틀어쥐고 경제건설이라는 이 중심을 둘러싸며 고품질 발전 요구 시대를 작용점으로 과학적이고도 안정적이며 질서 있게 추진하는 원칙을 견지하며 정치 인소를 두드러지게 하고 자치조례를 수정하는 정확한 정치 방향을 단단히 파악해야 합니다. 과학과 민주를 두드러지게 하여 자치조례 입법 질과 능률을 전면 향상해야 합니다. 시대와 더불어 발전하는 것을 두드러지게 하여 자치조례 시대성과 전망성을 충분히 구현해야 합니다. 지방 특색을 두드러지게 하고 자치조례 목적성과 실효성을 확고히 제고해 이번 자치조례 수정 과정을 연변에서 중앙민족사업회의 정신을 시달하는 과정으로 전변시키고 연변 민족단결 진보 창건 경험을 청구하는 과정으로 되게 하며 전주 여러민족 인민의 정신 역량을 결집하는 과정으로 되게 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자치조례 수정은 우리 주 입법사업의 대사 중 하나이고 전주 여러민족 인민 정치생활 가운데의 대사이기도 하며 더욱이는 전주 각급 각 부문의 공동한 정치 책임입니다. 지도를 강화하고 책임을 다지며 주도 면밀하게 포치하고 연변의 고도로 책임지는 정신과 지극히 엄숙하고 진지한 태도로 자치조례 연구와 수정사업에 적극 뛰어들어 자치조례를 진정으로 신시대 발전 요구에 부합되고 헌법과 법률 정신을 구현하며 우리 주 개혁 발전 안정과 실천 요구를 만족시키는 좋은 조례로 수정함으로써 연변의 역사에 한부의 중요한 법률 문구를 남겨야 합니다. 주급 지도자, 주인대 상무위원회 비서장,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자치조례 소정사업지도소조 판공실 부주임, 성원단위 책임동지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전주 봄철 삼림초원 방화진화사업회의 및 안전생산사업회의가 오늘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회의는 전성 봄철방화 진화사업회의, 성안전생산위원회 제이 차 전체 확대회의 정신을 깊이 관철 시달하고 전주 안전생산 대검사 행동에 대해 동원을 진행했으며 최근 우리주 삼림초원방화 진화사업과 오일 국제노동절 연휴기간 안전방비 사업을 포치했습니다. 주 안전생산위원회 부주임이고 주 삼림방화지휘부 상무부총지휘이며 부조장인 소경량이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소경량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형세를 충분히 인식하고 봄철 삼림방화 난관 공략전을 견결히 잘 치러야 합니다. 당면 전염병 형세의 호전과 더불어 들놀이를 하거나 산에서 나무를 채취하는 인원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동시에 삼 급 삼림화재 위험이 이미 이십육 일째 지속되고 있어 삼림화재 위험이 비교적 큽니다. 각 현시에서는 형세를 똑똑히 알고 인식을 제고하며 형세를 연구 판단하고 방비를 강화해야 합니다. 방화 책임을 단단히 다지고 감독 검사를 강화하며 발화원 관리 통제를 두드러지게 하고 선전 교양을 강화하며 응급 준비를 잘하는 등 방식으로 중대 삼림 화재가 발생하지 않는 최저선을 견결히 지켜야 합니다. 정치 위치를 제고하고 안전생산 대검사 행동을 엄격하고 깊이 있으며 세밀하고 실속 있게 전개하며 각 현시 각 부문에서는 자아검사 정돈 시정을 엄격히 하고 우환조사 정돈을 강화해야 합니다. 오일 국제노동절 연휴 기간 인원과 차량 유동의 고봉이 나타나게 되고 생산 기업들이 륙속 생산을 재개하게 되기에 안전방비 압력이 비교적 큽니다. 각 현시 각 부문의 중점 업종을 예의주시하여 오일 국제노동절 연휴 기간의 안전과 안정을 담보해야 합니다. 도로교통 안전, 건축 시공 안전, 도시가스 안전, 인원 밀집 장소 소방 안전 등 중점 분야, 중점 고리의 안전감독 관리를 두드러지게 틀어주고 업무 복귀, 생산 재개 안전과 우환조사 정돈을 잘 다잡아 전주 안전생산 형세의 안정을 보장해야 합니다.
우리 성의 전염병 형세가 날로 안정되면서 우리 주 대부분 택배 기업들도 업무를 재개했습니다. 주당위 주정부의 업무 복귀 생산 재개 요구에 따라 주우정관리국은 업무 복귀 생산 재개 사업 방안을 제정해 전염병 예방 통제를 잘하고 안전 생산을 보장하는 전제에서 조건에 부합되는 택배 기업들이 질서 있게 운영을 회복하도록 했습니다. 목전 우리 주 택배 기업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운영을 회복했습니다.
国营的企业呢，属于是邮政，是我们这个央企，在这疫情期间呢，他们也是这个呃保障咱们的这个供应哈，也是做了这个大量的工作。他们呢，几乎就是没有停工，一直在这个坚守岗位。
呃，运送运送这个防疫物资也好，各个方面就是做出了大量的工作。咱们民营企业呢，现在有这个呃九个品牌的民营企业，呃，之前呢是因为这个受到这个长春的这个影响呢，呃，他们的这个分拨中心呢逐步就是转移到了呃沈阳、还有哈尔滨、盘锦等几个地方。疫情稳定以后呢，呃，会逐步的再转移到原来正常的咱们分拨的这个呃分拨中心来。
길림성 순풍택배 유한회사 연변구역 분류 배달 중심입니다. 이곳에는 대형 화물차가 륙속 작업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택배 업무는 접촉 인원이 많은 편이고 업무 왕래 지역도 높다 보니 업무 복귀 생산 재개 후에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이 여전히 택배 업종의 중점 난관 공략 고리입니다.
呃，第一呢，就是我们在进入我们分拨中心的时候，我们需要做一个车辆的一个消杀，然后呢，我们所有的司机呢是进行一个闭环的管理，然后我们每一天会对我们的整个场地三次消杀，然后呢，州疾控中心是每一天都会来到我们场地做采样，然后我们这个所有的员工呢都是接种了三针的疫苗，每一天都会做核酸检测。
작업 절차상 분류 검사에 참여하는 모든 종업원은 엔 구십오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호복을 입으며 안면 가리개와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택배기업 작업장에서는 매일 살균 소독 차수를 기록합니다. 분류를 마친 각 현시의 택배는 분류 배달 중심에 사흘간 놓아두어야만 다음 절차에 들어가 소비자에게 배달됩니다. 당면 우리 주에는 택배업종 종사자 이천구백 명 정도 있는데 업무 복귀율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택배 도착량이 날로 증가되면서 택배업종 종사 인원들도 정상 근무를 회복하게 됩니다. 사월 초일에 연길시에서는 전염병 예방 통제를 다잡는 한편 공사 길이 긴박하고 임무가 막중한 난제를 극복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노후 주거단지 개조 공사 재개를 전력 추진했습니다. 연길시 주부가원 주거단지에서 시공 일꾼들이 한창 페인트를 건물 외벽에 꼼꼼히 칠하고 있습니다. 이 주거단지에는 건물 열여섯 동이 있는데 지난해 열 동에 대한 개조 공사를 완수했고 올해는 나머지 여섯 동에 대한 개조를 완수하게 됩니다.
我们今年是呃四于四月九号在那个呃政府那个指示下开工，然后呃前期呃前期施工是那个楼楼本体和屋面防水，完陆续那个施工呃小区的道路啊和楼楼那个楼楼梯间楼梯间那个涂料呃呃扶手什么的全都施工完毕，呃预预计在今年的八月三十三十号之前。